자, 삼십삼 번. 얘는 박쥐와 그들의 먹잇감 사이에서 지속적으로 감각적인 진화를 해나가더라 이 얘기야. 자, ongoing 하면 이제 지속적인, sensory 감각 evol-, 아, evolution 아, 진화지. 누구 사이에? 어, bat 박쥐들하고 their prey 먹이들하고 <clears throat> 서로 진화해 나가는 거지, 그치? 자, as always happens with natural selection, bats and their prey have been engaged in a life or death sensory arms race for millions of years. 자, as always happens 하면 이제 항상 그런 것처럼, 자연 선택에서 항상 그런 것처럼 박쥐하고 박쥐 먹잇감은 말이야, 항상 관여해 왔어. 뭐에 관여해 왔냐면, 어, 삶과 죽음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러한 감각 arms 하면, arm 하면 팔이지만 arms 하면 무기야. 그래서 아, 감각 무기 경쟁, 어, 이거에 계속 관여해 왔어. 참여해 왔다. 관여해 왔다. 어, 서로 영향을 끼치고 받아왔다. 그 얘기인 거지. 어, 여, 어, 수백만 년 동안 말이야. 여기서 갑자기 무기가 왜 나오냐면 왜 그런 거 있잖아. 박쥐가 먹잇감을 먹으려면 막 이렇게 주파수를 쏴서 그 먹잇감에 닿아서 다시 튕겨서 자기한테 와서 그 먹잇감의 위치를 파악하지. 이게 박쥐의 무기가 될 수 있어. 그러면 이 먹잇감은 박쥐에게 먹잇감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한 무기를 또 장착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생사를 가르는 그런 무기가 될 거 아니니. 그래서 그런 무기, 즉 그 박쥐가 주파수를 보내서 자기 몸에 이렇게 그 먹잇감 몸에 닿았을 때 이 먹잇감은 이 주파수가 다시 박쥐에게 돌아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뭐 어떤 그, 어, 몸에 털을 더 많이 나게끔 이렇게 진화가 됐다든지 이런 식의 서로 그 무기 경쟁 이런 거에 계속 참여해 왔다. 계속 진화해 왔다. 이 얘기인 거야. It's believed that hearing a moth arose uh, special, uh, specific, specifically in response to the threat of being eaten by bat. 자, it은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 그래서 is believed 하면 뭐뭐라고 믿어져진다. 즉 뭐뭐라고 여겨진다. 즉 that 이하라고 여겨진다. 이 말인 거고 that 이하가 어, 여겨진다. 즉 여기서 moth, 즉 나방의 hearing, 청력, 듣는 거. 이것이 arose, 생겼대.
나방이 귀가 생겼다라는 얘기는 그렇게 진화했다 이 말인 거지, 그치? 음, 특히 in response to 하면 무엇 무엇에 대한 반응으로 야. 즉 뭐냐면 박쥐에 의해서 먹여져지는, 즉 잡혀져 어, 잡아 먹혀져 지는 그러한 threat, 위험에 대한 반응으로 이 청력이라는 것이 이제 생겼다. 즉 이 무기를 장착하게 되었다. 진화를 통해서 이 말이 되겠지. <clears throat> 여기 being eaten도 별표 표시 한번 해두자. 여기서 잡아먹는 게 아니라 잡아먹혀져 지는 거니까. 자, not all insects can hear. 여기서 not이 맨 앞에 문장에 나오면서 모든 곤충들은 들을 수 있다. 즉, 모든 곤충들이 들을 수 있는 건 not 아니다. 부분 부정한 거지. Over millions of years, moths uh, have uh, evolved the ability to detect sounds at ever higher frequencies. And as they have, the frequencies of bat uh, vocalizations have risen. Rise, rose, reason. 아, risen. To. 요거는 rise, rose, risen. 어, 요거 삼 단 변화 알지? 어. 그래서 아, 수만 년에 걸쳐 어, 수만 년이 아니고 수백만인데 millions 하니까 수백만에 걸쳐서 나방은 진화시켰어. 능력을 진화시켰어. 어떤 능력이냐면 높은 주파수의 어떤 소리를 detect, 감지하는 능력을 진화시켰어. 그리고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요 나방이거든. 나방이 have, 가, 여기서 have는 요 have 뒤에 지금 뭐가 생략돼 있냐면 요거야. 즉 나방이 높은 주파수의 소리를 어, 그 감지하는 능력을 have evolved, 진화시킨 것처럼 박쥐의 어떤 발성 주파수도 또한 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나방이 진화했더니 이번에는 또 그거에 맞춰서 박쥐도 진화했다 이 말이 되겠지. 그러니까 서로 무기 경쟁에 이제 참여해 왔다라는 말에 대한 이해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야. 그래서 some moth uh, species have also evolved scales on their wings and a fur-like coat on their bodies.
몇몇 나방 종들은 또한 그래서 무기를 다른 무기를 장착을 하게 된 거야. 봤더니 뭐래? 그 나방의 그 저기 날개에 뭐 비늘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진화시켰고 그 다음에 그들 몸의 코트, 털과 같은 코트, 즉 이제 그들 몸에 이렇게 막 털이 난 그런 몸체, 어, 요런 것들을 또 진화시켰어. 컴마 컴마 보충 설명이지. Both act as acoustic uh, camouflage. Uh, camouflage. Camouflage 하면 이제 위장이고 음파 위장으로서의 역할을 하더라. 음파 위장 위장이라는 건 결국 어떤 의미냐면 by absorbing 흡수함으로써 sound waves in a, a frequencies uh, emitted by bats, thereby uh, preventing those sound waves from bouncing back. 자, 이런 어, 날개의 비늘, 비닐, 아, 비닐이, 날개의 비늘, 그 다음에 어떤 그 몸체에 나 있는 어떤 털 코트 같은 어, 요런 것들이 요 두 개가 둘 다 뭐로서의 역할을 하더라? 음파 위장으로서의 역할을 하더라. 어떻게 함으로써? 음파를 흡수해버려. 그러니까 다시 bouncing 되지 않게 그 저기 박쥐에 의해서 emitted 방출이 되어지는 그런 주파수 이거를 어, 주파수 속에 있는 음파를 흡수함으로써 그것에 의해서 prevent A from ing 하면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그 음파가 되돌아 bounce 됐다라는 건 이렇게 튕겨 나가는 거니까 되돌아 나가는 것을 prevent 막음으로써 말이야. 그래서 by absorbing 일 번, 그 다음 by preventing 이 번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역할을 하더라? 어, camouflage, 어, 위장의 역할을 하더라. 이 두 가지가. 그럼 여기 both는 두 개는 하나는 요거, 다른 하나는 요거가 되겠지. 자, 그러면서 uh, the 비투 uh, bomber and other stealth uh, aircraft have uh, fuselages made of materials that do something similar with radar beams. 뭐 얘는 그냥 또 다른 예인데 어쨌거나 뭐 이런 뭐 bomber 폭격기 아니면 우리 왜 스텔스기, 그래서 이렇게 뭐 그 주파수에 감지되지 않는 어 뭐 이렇게 탐사기에 감지되지 않는 것들이잖아. 이 스텔스 같은 경우 스텔스가 이렇게 비밀리에 몰래 이런 그 잠입할 자, 잠입 같은 그런 그 의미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Fuselage, 어떤 기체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몸체를 가지고 있다. 근데 어떤 몸체냐면 레이더 빔과 유사한 그런 something, 어떤 것을 하는 재료로 made, 만들어진 기체를 가지고 있더라. 즉 이 말 무슨 말이야? 결국은 어떤 그, 어, 쟤 누구야? 어, 나방처럼 그 주파수에 감지되지 않는 그러한 기체를 가지고 있더라. 이 얘기를 또 다른 예로 어, 들어준 거야. 자, 다음 삼십사 번. <clears throat> Humans' process of filtering and organizing information 해서 인간의 과정이야. 뭐 걸러내고 그 다음에 정리하는 무엇을? 정보를. 자, 살펴보면 여기 지금 filtering 한다라는 거 screen out 어, 요거랑 같은 의미야. 그래서 much of human thought is designed to screen out information and to sort the rest into a manageable condition. 자, 인간의 어떤 사고, 이거는 설계가 되어집니다. 뭐 하도록? 정보를 걸러내고 그 다음에 sort, 분류하도록. 그래서 투부정사의 어, 병렬로 두 가지가 이어져 있지. 나머지는 분류하도록. 뭐로? 관리 가능한 상태로. 자, 우리가 뭔가 그 우리 감각을 통해서 뭐 눈을 통해서 코, 입, 뭐 귀, 뭐 느낌 이런 그 감각을 통해서 많은 정보들이 들어오잖아. 우리 생활을 하면서, 그치? 근데 이 많은 정보들을 이 머릿속에서 전부 다 기억해낼 수는 없어. 어떤 그 우리는 한계가 있으니까, 그치? 그러면 내게 필요한 정보는 기억 속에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그냥 걸러버린다. 이 얘기인 거지. 그래서 uh, the inflow of data from our senses could uh, create an overwhelming uh, chaos, especially given the enormous amount of information available in culture and society. 자, 이런 데이터의 inflow, 유입은 안으로 흘러 들어오는 거야. 뭐로부터? 우리의 감각으로부터 이제 들어왔어. 이런 그 데이터의 유입은 만들 수 있어. Overwhelming, 압도적인 chaos, 혼란을 어, 만들 수 있어. 이걸 내가 다 받아서 다 기억하려고 하면 완전 막 압도가 되겠지, 그치? 특히 given 이렇게 분사구문으로 given 이렇게 시작하면 얘는 그냥 뭐뭐를 고려하면, 뭐뭐를 고려할 때 이런 의미야. 그래서 엄청난 양의 정보를 고려할 때, 야, 우리는 어, chaos, 어, 이 혼란의 상태에 빠질 수 있어. 이 말인 거지.
문화 또는 사회에서 이용 가능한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고려할 때 말이야. Out of all the sensory impressions and possible information, it is vital to find a small amount that is most relevant to our individual needs and to organize that into a usable stock of knowledge. 자, 그래서 얘가 뭐 중에서 모든 감각 어떤 인상이라든지 어, 감각적 인상이라는 건 내가 뭐 냄새를 맡았을 때 어우, 고약해 이런 인상, 눈으로 봤을 때 어, 쟤 되게 친절해 보여 이런 인상, 귀로 들었을 때 어, 이거 되게 무드가 어, 되게 잔잔하다 이런 인상, 그 다음에 뭐 가능한 정보들 중에서 어, 하여간 이런 것과 이런 것들 중에서 많은 양의 정보들 중에서 이 얘기인 거고, 정보들 중에서 요렇게 첫 번째 하고 그 다음에 and 요렇게 두 번째 하는 것, 이것이 vital, 중요합니다. 야, 그러면 얘가 결국 하고자 하는 글은 여기에 나와 있는 거겠네. 이 많은 정보들 중에서 소량만 찾는 것이 중요하고, 근데 이 소량이라는 건 어떤 거? 가장 관련이 있는 개인의 필요와 가장 관련이 있는 소량만 찾아내서 그것을 지식에 유용한 stock, 재고품 안으로 that, 그 소량을 구성해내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모든 걸 다 기억해낼 필요는 없어. 걸러낼 건 걸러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관리 가능한 상태로 분류해내는 것, 어, 요렇게 하는 게 중요하다. 이 얘기가 되겠지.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건 요 어, amount, small amount 요거. 자, expanded, 아, expect, expectancies accomplish some of these work, helping to screen out information that is irrelevant to uh, what is expected and focusing our attention on clear uh, contradictions. 자, 이런 예상들은 수행을 합니다. 이 작업의 일부를 수행을 합니다. 첫 번째 뭐 하면서, and 두 번째 뭐 하면서. 즉, 어, 여기 앞에 있는 요 내용들은 말이야. 어, 이 작업의 일부를 예상이라는 건 내가 이제 막 그 기억해, 기억하고 막 그렇게 할 것이다. 뭐 이렇게 그 예상하는 것들, 어, 요런 것들은 이 작업의 일부를 수행을 합니다.
이 작업의 일부라는 건 어떤 거? 어, 기억, 내 개인에 필요한 가장 관련 있는 소량의 것만 찾아내서 그 다음에 그 소량을 유용한 지식 저장 창고로 에서 organized, 구성을 막 이렇게 분류를 해내고 이런 이런 작업들 이런 작업들을 수행을 하더라. 어떻게 하면서? Irrelevant, 관련이 없는, 즉 what is expected, 예상이 is expected 되어지는 그러한 것과 관련이 없는 그런 정보는 screen out, 걸러내도록 도우면서 두 번째는 어, 분명한 모순에 집중시키면서. 분명한 모순에 집중시킨다라는 건 결국 내가 어, 아, 이거, 이건 좀 이상한데 이건 내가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어, 요거에 집중시키고 걸러낼 건 걸러내도록 도우면서 어, 요렇게 이 작업의 일부를 수행을 합니다. The processes of learning and memory are marked uh, by a steady uh, elimination of inf- information. 자, 이 기, 어, 학습하고 기억의 프로세스, 과정들은 말이야, 특정이 지어져 집니다. 뭐에 의해서? 꾸준한 정보의 제거에 의해서. 그러니까 정보를 계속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계속 screen out, 막 이렇게 또는 filter 이렇게 막 그 제거해내고 분류해내고 아 저기 뭐야 어 걸러내고 막 이러면서. 자, people notice only a part of the world around them. 사람들은 알아차리는데 오직 우리 주변의 어떤 세계의 part, 일부분만 이제 알아차립니다. Then, 그런 다음에 only a fraction of what they notice gets process, uh, processed, <clears throat> processed and stored into memory. 그런 다음에 그들이 알아차린 것의 fraction, 파편, 즉 일부만 get processed, 처리가 되고 그리고 stored, 저장이 된다. 이것도 역시 수동태지, 그치? be 피피 말고 get 피피도 수동태야. 기억에 저장이 됩니다. And only part of what gets committed to memory can be uh, retrieved. 그리고 오직 기억하려고 get committed to 하면 어디 어디에 전념하다거든. 헌신하다, 전념하다. 즉 기억하려고 이렇게 전념했던 것의 일부분, 파트 일부분만이 생각이 되어질 수 있다. 즉 이제 다시 이렇게 회상이 되어질 수 있다. 어, 이런 이야기가 되겠지. 그래서 요 마지막에 요 what절, 여기도 what절, 그 다음에 여기 what절 나와 있는 것들 별표 표시 되어 있으니까 잘 한번 확인해 두고. 자, 여기까지 고생했다.